해양 레포츠 산업을 육성한다며 강릉시가 민간 사업자에게 맡겨 강릉항에 만든 마리나 시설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 민간 사업자가 관리에 손을 놓은 건데 영업 허가를 내준 강릉시는 운영권 회수가 어렵다며 관망하고 있습니다. 탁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십일 년 강릉항에 들어선 해양 레포츠 시설 강릉 마리나입니다. 육상과 해상을 잇는 바닥 구조물이 당장 뜯겨 나갈 것처럼 위태롭습니다. 고장난 전기와 수도 시설은 육 개월 넘도록 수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마리나 이용 선주들은 마리나 사업자가 수년째 계류장 관리에 손을 놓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모든 시설이 사람들의 안전과 직결돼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상태로면 인사사고가 언제 난다고 해도 하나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
선주들의 잇단 민원 속에도 낡은 시설에 대한 개보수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일부 시설물이 불법 설치됐다며 철거해야 한다는 강릉시의 요구도 묵살됐습니다. 마리나 시설이 갖춰야 할 선박 수리소와 소방시설 등도 없어 현재는 무등록 상태입니다. 마리나 사업자 측은 문제가 된 시설물은 불법이 아닌 필요시설물이며 어촌어항법 등 관련 법령을 준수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강릉시와 동해지방해양수산청은 불법이 명백하다며 시정조치를 거부하는 사업자를 해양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불법으로 펜스를 설치를 했습니다. 사 차에 걸쳐서 철거를 하라고 명령도 내렸고 했는데 그 명령 불이행으로 불법 시설물 미설, 미철거에 따라.
강릉시는 시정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추가 제재와 함께 사업자의 마리나 운영권 해지도 검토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과거 강릉시가 이천사십 년까지 사업자의 운영권을 인정하기로 상호 협약을 맺은 만큼 사업자의 반발과 관련 법적 분쟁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탁진입니다.